시고요. 시조 경창대 대통령상을 수상하셨어요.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부산시 문화상 전통예술 분야도 수상하셨고요. 그 제가 너무 솔직해서요, 선생님, 정인경 선생님, 그 오늘 두 곡의 시조창을 해주실 텐데 어, 이 무대 장치 준비가 잘 안 돼 있는 관계로 저보고 어, 오늘 시조창 하실 두 편의 시를 한번 낭송해 달라고 그러셔서 어, 우리 청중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제가 분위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한산섬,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하는 적에 어디서 일성 호가는 남의 때를 끝나니. 한산섬의 밤, 바다에 가을이 저무니 추위에 놀란 기러기 떼 하늘 높이 날아가네. 근심에 잠 못 들고 뒤척이는 깊은 밤, 지는 달 활과 창을 비춰 내 등을 미네.